너무 감사드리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이렇게 꽉 채워주셨는데 정말 이렇게 기대도 안 했던, 와, 이렇게 정말 꽉 채운 몬베베를 볼 수 있는 날이 솔직히 제 마음으로 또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와, 이렇게 정말 보란듯이 이렇게 앞에서 몬베베분들이 다 모든 의자에 다 앉아 계시면서 저를 딱 채워주시고 저를 봐주시니까 뭐 나름 제 나름대로 지금까지 뭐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은 하는데 사실 몬베베들이 주는 사랑에 비하면 아직도 많이 모자란 게 사실인 것 같고 더 앞으로 진정성 있게 여러분들에게 또 보답하는 기현이가 꼭 되고 싶습니다. 뭐 일단 뭐 메인 보컬이니까 노래는 계속 잘할 거고요. 그리고 뭐 춤도 사실 뭐 여기서나 조금 그렇지만 다른 데 가면은 뭐 그렇게 막 못하진 않거든요. 네. 그리고 몬베베에 대한 사랑은 누구에도 지지 않은 것 같고 정말 어떤 그룹과도 비교해도 정말 밀리지 않는, 밀리는 게 아니라 정말 한참 저 위에 있는 몬스타엑스로 꼭 만들어가고 이끌어가도록 노력을 저 개인 스스로도 많이 해보겠습니다. 항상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저희 옆에, 제 옆에 있어주셔서 너무 너무너무 감사해요. 진짜 제 힘이 닿는 한까지 계속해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